자연스러운 색상, 갈색 크라프트.
자연스러운 색상, 갈색 크라프트. 안녕하세요, 아이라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라벨입니다. 박스, 노트, 봉투. 이 제품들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크라프트 종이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제품들과 같은 소재로 만들어진 자연스러운 색상과 느낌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갈색 크라프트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품 색상은 펄프를 표백하지 않은 갈색으로 겉으론 거칠어 보이지만 만져보면 매우 부드럽습니다. 표면 광택은 없습니다.
점착면도 표면과 같은 색상입니다.
힘을 가해서 손으로 찢을 수 있는 종이 재질입니다.
잉크젯 프린터, 레이저 프린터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겸용 제품입니다.
색상과 재질이 같은 박스나 봉투 등에 부착하면 부착 대상과 더욱 일체감 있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연을 닮은 색상 재질의 느낌은 디아이와이 상품이나 나무 소재 제품의 포장용 라벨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크라프트 라벨지의 특별하면서 아기자기한 느낌이 특히 문구 제품들과 잘 어울립니다.
자연을 닮은 색상과 느낌으로 크라프트 박스, 디아이와이 상품, 문구 등 활용 범위가 넓은 갈색 크라프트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양한 제품의 규격은 아이라벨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